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구에서 가장 뜨거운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부개역을 걸어서 5분, 초등학교는 단 1분 거리에 위치한 완벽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가슴이 뻥 뚫리는 막힘없는 정남향 뷰까지 확보했죠. 한정 세대에 한해 잔여 가격을 파격적으로 인하하고 취득세까지 지원해드리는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갖춘 오늘의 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200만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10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010-3911-7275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인천 신축빌라는 교통, 학군, 생활 편의시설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1호선 부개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출퇴근이 매우 편리하며 초등학교는 아이 걸음으로 단 1분이면 충분해 어린 자녀의 안전한 통학을 보장합니다. 인근에는 어린이 공원도 3개나 위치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며 대형마트와 다양한 상권이 인접해 있어 생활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특히 부평구에서 보기 드문 넓은 자주식 지하 주차장을 완비하여 주차 스트레스까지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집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현관부터 넓고 쾌적하며 안으로 들어서면 시원하게 트인 정남향 구조의 거실이 펼쳐집니다. 막힘없는 뷰를 통해 쏟아지는 채광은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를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까지 모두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이어진 베란다는 작은 정원처럼 꾸며져 일상 속 특별한 휴식 공간이 되어줍니다. 거실과 마주보는 디귿자 구조의 주방은 따뜻한 원목 색감의 하부장과 화이트 상부장의 조화가 돋보이며 골드 포인트 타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요리와 식사가 모두 편리합니다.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와 젠다이 선반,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완벽하게 시공되었고 넓은 안방에는 부부만을 위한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바쁜 아침 시간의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두 개의 작은 방 역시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며 한 곳에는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 수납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